네, 안녕하세요. 애국가수 오현아입니다. 아, 뭐 사실 우리가 대한문에서 집회하고 어, 그 위에는 뭐 기자회견 하다가 저희들이 삼성역에 가서 또 집회를 하는데 아, 총선이 그 선거가 너무 부정선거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아, 지금 우리 대한문의 뭐 국권에서 우리 그 애국자들이 아마 그냥 굉장히 지금 분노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보니까 김재홍 그 회장님과 그 모든 같이 하는 그, 그 위인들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분들하고 함께 오늘 부정선거에 대한 토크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발언들이 많을, 저는 오늘 진짜 너무 많은 거를 듣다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. 아, 이렇게 더불어당들이 또, 또 부정선거에는 선관위들이 이렇게 많은 것들을 그동안 다, 어, 뭐라고 말할까, 뭐 조작을 했다고 봐야죠. 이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철저하게 했다는 거는 요번에 우리 부정선거 하시는 그 의원 하신 의원님들에게 그 듣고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나라가 어, 이 모양으로 가고 있나. 그런데도 어, 우리 지금 분노를 해야 될 게 미래통합이에요. 미래통합에서 분노를 해주고 이거를 들고 일어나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좀 별 그렇게 저분들이 어, 의식이 없어요. 정말 뭐 죽은 사람이나 비슷하다고 볼까요? 너무나 지금 사실 좀 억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, 우리들도 나는 억울하고 생각하는데 그 미래통합 그 당에서 억울하다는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안 하고 있는 건지 그냥 모르겠어요. 저는 정말 좀, 좀 이해가 안 가요. 그분들이. 그리고 또 그 위에 또 무슨 더 제이중대가 있다고 아까 말씀하시던데 더불어당 말고 또 그 위에 더불 뭘 또 있다며요. 아까 들었는데도 까먹었는데 깜짝 놀랐어. 아, 이게 대한민국에 정말 어, 심각하다 못해서 전부 다 그 마비가 된 것 같아. 사실 병원에 가서 우리가 피곤하면은 그 뭐 주사도 맞고 하는데 이분들이 전부 다 마비 상태인 것 같고 특히 또 국민들이 어, 좀 들고 일어나기를 저는 바래요. 이거는 정치인들한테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어, 사실 통당이 그 좀 일어나야 된 게 정상적이에요, 그분들이. 근데 아직은 어, 좀 숨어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지켜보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이 아직까지도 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그게 대한 것을 이렇게 우리 오늘같이 이렇게 집회를 해서 많이 좀 이렇게 알렸으면 좋겠고요. 또 특히 우리 유튜브 방송 대표님들이 많이 알렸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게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이 방송을 보고 분노를 하는 그 마음이 함께 우리가 다시 태극기들이 오빠들이 뭉쳐서 함께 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켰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. 전 세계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팔백오십만 명 해외 동포 여러분들도 아마 이 부정선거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, 또한 이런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많이 지금은 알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게 지금 우리가 그냥 넘어갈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특히 국민 여러분이 일어나 주셔야 돼요. 그냥 가만히 앉아서 뭐 부정선거 맞네 맞네 이게 아니라 실전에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가 몸으로 일어나서 함께 같이 목소리를 하나가 돼야 되지 않나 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고 저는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우리 하나 좀 저기 뭐야 우리 그 우리 저 오연아 가수님 특이하게 재밌게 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. 아, 네, 네. 네. 네.
그거 한번 좀 해주세요.
아, 그래요. 맞아요.
네, 좀 특이하게 이쁘고 재밌게.
정말, 어,
<laughs> 자, 스탠바이 큐.
아, 해외 동포 팔백오십만 명 해외 동포 여러분, 또 우리 대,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어, 우리 유튜브 방송들이 정말 정말 너무 어려워요. 어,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방송할 때 뭐 구독을 눌러주고 좋아요 하면 뭐 돈이 많이 뭐 벌고 이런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. 정말 정말 다 가난하고요. 너무 어려운 가운데서 본인 사비 들어가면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 여러분들이 우리 유튜브 방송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야 꾹꾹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고 해주셔야 이분들이 뭐 사실 돈은 올라가는 게 없어요. 없어요. 절대 없고요. 대신 그 여러분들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면 그래도 힘이 납니다. 힘. 그 구독에 여러분들이 또, 또 보아주시고 들러주시고 하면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내보내, 내 보내줄 수 있는 우리 유튜브 방송의 모든 대표님들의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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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태극기는 살아있습니다. 자유대한민국 만세입니다. 만세, 만세, 만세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파이팅! 파이팅!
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오도방정 다 떨었어.
<laughs>
<laughs> 고마워요.
예, 고맙습니다.
건강하시고요. 네, 함께 끝까지 갑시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